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 놀라운 사건을 접하게 되었는데요. 국내 한 서비스센터 직원이 맡겨놓은 여성 고객의 스마트폰을 개인적으로 가지고 퇴근하고 사진첩을 1시간 넘게 들여다본 것으로 밝혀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사진첩과 파일, 메시지 등에 접근한 기록이 남아 있었는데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수리를 맡겨놓은 개인 스마트폰을 수리기사가 퇴근하면서 개인적으로 들고 나갈 수 있을까라는 의문과 도대체 왜 맡겨놓은 스마트폰을 들고 나갔을까라는 의문이 생겼는데요. 사실 내 스마트폰을 다른 사람이 본다는 것 자체가 매우 불쾌한 일이기 때문에 보안에 더욱 신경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혹시라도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인데요. 이제 앞으로는 반드시 이렇게 설정을 하셔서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저도 몇 개월 전부터 사용 중인 기능입니다. 바로 보안 폴더인데요. 많은 분들이 보안 폴더가 있는지조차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일반 사진첩과 다르게 한 번 더 비밀번호나 패턴 또는 지문을 이용해서 파일을 열어야 하는 폴더가 있습니다. 민감한 사진이나 개인정보가 담겨있는 사진이 있다면 스마트폰에 저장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지만 만약 보관해야 한다면 꼭 보안 폴더에 옮겨 두셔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보안 폴더 사용 방법은 사진첩에 들어가서 원하는 사진을 선택하고 오른쪽 아래 점 3개를 선택한 후 보안 폴더 공간으로 이동이라는 메뉴를 선택하시면 내가 선택한 사진이 보안 폴더로 이동하게 됩니다. 보안 폴더에 있는 사진을 확인하려면 보안 폴더를 선택하고 지문이나 패턴 등으로 한 번 더 열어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내 스마트폰 잠금 장치와는 전혀 다른 패턴이나 비밀번호 등을 설정할 수 있어 내 폰의 비밀번호를 알고 있어도 보안 폴더를 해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AS를 맡기러 가기 전 반드시 한 가지 더 설정해줘야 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번 사건처럼 AS 기사들도 내 개인정보를 볼 가능성이 있어 꼭 수리 전 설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수리 모드를 찾아주시면 되는데요. 수리 모드는 스마트폰을 수리할 때 선택적으로 일부 데이터만 공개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으로 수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개인정보 접근이나 유출의 우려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설정 방법은 설정에 들어가신 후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를 선택하고 아래로 내려서 수리 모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수리 모드 켜기 버튼을 누르면 안내창이 뜨고 정확한 분석을 위해 전원을 다시 껐다 켜게 됩니다. 폰이 다시 부팅이 되고 나면 수리 모드로 전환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리 모드로 설정을 해두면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된 데이터들은 다른 사람에게 노출되지 않으며 서비스 센터에 폰을 맡기더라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스마트폰을 수리하는 도중에 수리 모드 해제가 필요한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왜 해제가 필요한지 이유를 확인하시고 수리 모드를 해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리가 완료된 이후에는 수리 모드를 종료해야 하는데요. 바탕화면에서 화면을 아래로 내리고 휴대전화 수리 모드 사용 중이라는 메시지를 선택하시고 종료 버튼을 누르면 종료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은 스마트폰 보안 폴더와 수리 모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개인정보가 담긴 파일은 보관하지 않는 것이 좋지만 부득이 보관해야 한다면 꼭 이렇게 설정하시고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